네, 안녕하세요. 태현.
켄타입니다.
네, 아, boys two planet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요.
네. 좋게 좋게 봐주셨더라고요.
예, 예, 그니까요.
사람들이.
뭔가 본격적으로 좀 리액션을 진행해 보려고 사실 시작했었던 건 아닌데 되게 많은 분들께서 되게 재밌다, 이 컨텐츠 계속 좀 말아달라 라고 <laughs> 요청을 해주셔서 어, 이렇게 된 거 <laughs> 한번 쭉 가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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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정기적으로, 정기 컨텐츠로다가 한번 가보자 라고 생각이 들어서.
좋아. 좋아요. 음. 일단은 그 형 그 유튜브의 그 배너에 그 약간 좀 사이드에 조그맣게 저를
네. <laughs> 아, 켄타. 켄타와, 그럼 제목을 그렇게 해야겠다. 켄노.
<laughs> 아니 제가 먼저면 안 되죠.
켄노.
메인은 형이니까.
아, 노켄.
<laughs> 노이즈 캔슬링 느낌이 나서 언제 제목이 켄타가 될지.
노켄 하면 약간 그러니까요. 언제 뒤에 갑자기 스리슬쩍 Roh Tae Hyun 켄타가 붙을지 모르겠지만 이 화 일단 또 계급 결정전이죠.
<laughs> 음.
저희 때는 이제 나야나 이거 리뷰를 하는 것 때문에 좀 반응을 찾아보니까 나야나 노래 자체가 주는 어떤 그 향수가 있나 봐요.
음, 있죠.
솔직히 말해서 나야나 맨 처음 들었을 때 어땠어요?
가사 내용도 사실 이해를 못했어요.
아,
한국말을 제대로 이해를 못했었던 시기였어가지고 처음에 스튜디오에서 공개를 하잖아요.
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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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안무랑 같이. 오, 나나야나. 아 진짜로.
<laughs>
아 진짜. 나야나라가 무슨 뜻인지도 처음에는 이해, 이해를 못한 거죠.
몰랐고.
그래서 가사지를 받고 거기서 시, 그 시, 같은 방 그 친구들이 알려준 거죠. 이런 이런 가사다.
아, 어떤 뜻인지? 아, 그랬구나.
근데 너무 고마웠죠.
저는 맨 처음 듣고 굉장히 당혹스러웠거든요.
왜 왜 왜 왜?
<laughs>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그 전작에서는 이제 Pick Me Up이었잖아요.
그것도 궁금하다. 왜? 응. 힘이 어.
Pick Me Pick Me Pick Me Up이었잖아요.
이거.
그래서 그게 비슷한 계열일 줄은 알았는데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나, 나야나, 너만을 기다려온 나야나, 나야나.
음. 음. 주인공은 나야나. 응. 나야나. 그쵸.
매우 서정적이라서 아, 이거는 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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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렇게 봤구나.
그때 우리 다 같이 녹음하러 가잖아요.
그쵸.
백한 명이나 있다 보니까 그 촬영을 따야 되니까 그 씬을 따, 따기나 해야 되니까 녹음실 부스 들어가서 한번 부르고 나오고 <laughs> 이것만 해서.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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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마지막에 서른 명만 본 녹음을 했어요. 그러니까 백한 명 다 그 형 말대로 한 명씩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하고 남아서 그게 삼, 그 서른 명이었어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네, 진짜 저 있었어요 그 안에. 그래서 그때 뿌, 뿌듯했죠. 우담이 너무 잘, 우담이가 진짜 잘해서 우담이 목소리가 계속 들려.
아, 우담이가 잘했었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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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나야나 <laughs> 우담이 목소리예요.
노래 거의 맞아.
어, 우담이랑 누구였지?
우담이랑 혜승이?
뭐, 아 맞네.
지.
그러니까 보컬로 진짜 잘하는 친구들 위주로 하고.
어, 그, 그러니까 사실 나야나의 비주를, 비중으로 치면 팔십오 퍼센트는 우, 우담이 목소리일 거야.
<laughs> 진짜 진짜 진짜로. 어. 우담이 목소리. 이 절 verse 부분에 제 목소리가 조금 들려요.
너 목소리가 들려.
진짜로.
<laughs>
들어보세요, 나연아. <laughs> 그래서 진짜 그것도 뿌듯했어. 근데 아닐 수 있죠.
아, 그치. 아, 알 수도 있는데, 예, 왜냐면, 아, 그치.
아닐 수 있는데 그냥 괜히 괜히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어, 난가?
그때는 아직 데뷔 전이었고.
<laughs> 어, 그치. 나, 나의, 내 목소리가 처음 들어간 노래니까.
아니? 어, 나인 것 같은데? 첫 한국에서 참여를 한 곡이니까.
아, 아, 아. 그치. 첫 곡이구나. 내 목소리가 처음 들어간.
어쨌든 참여를 했어. 그리고 뮤직비디오 그거 그런 것도 처음이었고.
그것도 이제 첫 뮤직비디오 찍고.
그러니까 그게 첫 뮤직비디오였으니까 애정이 있죠.
음, 그렇지.
저는 저는. 응, 응, 응.
아, 그치, 그치. 원초적인 게 먹히는 부분들이 확실히 있구나.
아, 응.
픽을 받고 싶은 소년들의 절실함과 노래의 그래서 상호작용이 이루어지면서 되게 좋은 기억으로 많은 분들에게도 남아있으신 것 같다.
음.
일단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올라라는 곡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이 화?
이 화
음.
유메키 님의.
음.
근데 높더라고 노래가.
높네요.
이 음이더라고.
높네요.
그 이번에 보니까 또 그 영어 마을인 것 같아요.
장소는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장소 또, 어, 저희 때도 이제 영어 마을에서
예, 연습하는 그 합숙을 하는 데는, 응. 그렇죠. 아, 나, 어, 리더처럼.
아, 춤을 잘 추니까 아무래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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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봤겠다.
음.
<laughs> 아, 저거 들고
아, 여기 이- 이거 어, 힘을 주고.
어, 운동, 야, 운동기구도 있어.
그러니까.
저, 저 숙소.
아니 근데 여기 이 숙소가 마지막, 그러니까 마지막에 갔던 거긴데?
마지막에 우리는 지냈던 데야.
와, 처음부터 여기라고?
많이 개선이 된 거죠. 저희 때는 컨셉, 컨셉곡?
세 번째, 세 번째, 응, 세 번째 미션.
어, 사 번, 삼, 세 번째 그 여러조랑 쇼타임에 할 때 한 방에서 두 명이서 쓸 수 있었죠.
예. 음, 맞아, 맞아, 맞아.
원래는 한 네 명 썼나?
네 명, 응, 그죠. 와, 근데 어쨌든 좋다.
아, 그래. 아, 요즘 세상 많이 좋아졌네. <laughs> 얘기를 하는 거지.
발 냄새가 <laughs> 거기.
<laughs> 아, 발냄새가 장난 아니야.
근데 열심히 하니까 사춘기 친구들도 있고.
아, 그치. 어쩔 수 없지. 아, 그치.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냄새가.
맞아, 맞아. 아, 근데 저는 사실 숙소 생활 하다가 들어간 거라 막 그렇게 이질감은 없었는데 그걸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음. 아, 그래요? 음, 부럽다.
어, 아무래도 이제 처음 갑자기 막, 이, 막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랑 같이 지내야 된다는 어, 많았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심적인 스트레스는 많았겠, 많, 많은 사람들도 있겠, 있었겠죠.
어, 또 심지어 어린 친구들이 이런 상황에서는 좀 힘들죠.
어, 맞아, 맞아.
예.
음.
과연 유메키.
아, 이게 진짜 긴장.
<clears throat>
랩도 있어.
그걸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저번에 형이 말했던 밸런스?
어, 어, 왜냐, 어, 호흡이 그나마 안정이 된 게 그 춤에 무리를 좀 덜 하고 약간 그런 느낌?
어, 그죠, 그죠.
그러니까 보컬 실력 자체가 늘, 늘었다기보다는 그러니까 본인의 길을 개척하고 해 가고 있는, 뭔가 가수로서의 길을 개척하고 해 나가고 있는 느낌이 드네요.
음. 음,
저는.
음, 음, 음. 아, 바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어, 그런가 보다. 오, 올스타?
응?
아, 아, 잠깐만. 일, 이, 삼.
음, 음,
두 단계? 아. 음, 음, 그 노력을 좀 많이 평가해 주셨구나.
음, 음, 음,
그 저희는 우리가 카메라를 누르고 안녕하세요 누구입니다 하고 노래하고 이렇게 했잖아요.
음, 그죠, 그죠.
그 상황이 굉장히 사람을 심리적으로 부담을 미친 듯이 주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음,
심지어 그거를 유튜브에 올렸어.
맞아.
이 사람들이. <laughs> 진짜
혼난 것도 많았어. 근데 이 촬영을 할 때도 제 평가를 하기 위한 이 영상 이렇게 찍는 거를 음.
뭐가 혼났죠?
하기 전에 많이 혼났었어요. 우리가 이대로 가면은
아, 아, 아.
뭐
그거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회를 한번 줬는데, 그러니까 원래 촬영 날이 있었는데 이대로면 아무도 계급을 이동하는 게 없다 보니까 이대로는 안 된다.
맞아, 이대로 안 맞아. 음.
그래서 시간을 더 주셨어요.
음.
그죠?
하루 하루.
아, 하루를 더 줬나?
어.
근데 그때 첫 촬영할 때 저희 원래 A였던 친구들은 거의 대부분 했어요.
아, 그 처, 원래 응.
어. 근데 내가 이 상황을 똑같이 수맨파 때도 겪었다.
아, 그래요?
어. 이래, 이러, 이대로는 방, 그냥 멘트가 똑같았어.
그러니까 이제
<laughs> 그래서 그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이게 일부러 이렇게 하신 것 같다.
그러니까 이게 참가자들은 그런 단순한 이거를 외워야 돼 이런 스트레스뿐만 아니라 그런 뭔가 여러 부담들이 정말 큰 것 같아.
그치.
그래서 이것만 봤을 때는 시청자분들은 왜 이렇게까지 울지? 왜 이렇게까지 못하지라고 생각할 수도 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참가, 참가자들은 많은 스트레스와 그런 부담들을 그 짧은 시간 안에 많이 받고 있어요.
아, 그치, 그치, 그치. 왜 계속, 왜 이렇게 울어? 이런 느낌이. 그치. 그렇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눈물도 나오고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
그렇죠. 맞아, 맞아.
어, 생각만 해도 지금 어, 어, 음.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다음은 아마 마사토라는 친구. 준서, 준서.
마사토? 어, 준서, 준서, 어, 준서. 일본인인가? 마사토니까? 이름이?
그렇겠죠.
음. 왜 이렇게 한국말을 잘하시죠?
그러게요. 비교되게.
그니까.
<laughs>
왜 이렇게 잘하시지?
왜 원스타에 가서 투스타 아니야?
그니까. 투스타죠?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게.
아, 아,
투스타 친구들이 저 때문에 연습 시간을 많이 뺏겨가지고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 또 유메키님.
아. 아, 그래서 아, 유메키도 힘들긴 했겠다.
어, 와, 진짜
<laughs> 힘들겠다. 오, 잘한다.
잘, 잘하시는데? 어, <laughs> 머리.
어, 예. <laughs> 되게 그
음. 음.
임시완님 닮았어.
어? 그러네요?
그치?
그 눈이랑 코랑 여기 이 부분, 어, 라인이.
어, 약간 그 라인이 비슷하지. 약간 미생 보는 것 같아. <laughs> 오, 진짜 닮았다.
우와, 진짜 닮았다. 지, 진짜 닮았다. 어,
어. 김인후님. 어, 뭐야?
어, 어?
<laughs> 또 알려줬어? 그 와중에?
음.
다 잘한다. 야,
와.
잘생기고 잘하고 그냥.
너무 다들 잘생겼어. 저번에도 말했지만 진짜 와, 잘생겼다.
어.
오.
올스타, 오, 올스타, 오이. 되게 안정감이 좀 느껴졌달까?
음. 어, 준서. 아, 리더, 리더구나. 사실 위아이에서는 막내인데.
음.
그래서 좀 신기해요. 약간 이런 모습이 조금 시, 새로워요.
어, 리더미? <laughs> 어, 원래 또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어. 음, 맞아, 맞아.
책임감 있는 자리가 돼, 가면 또 책임감 있게 또 형들한테 잘 배워서 또 가서도 또 잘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맞아요.
저게 또 근데 그게 좀 있어.
음.
저렇게 가르쳐주면서 자기도 늘어.
그렇다고 하잖아요.
음, 뭔가 이렇게 가르쳐주고 잡아주고 하면서 뭔가 나도 다시 한번 rewind 하게 되는 것들이 있고.
그, 그쵸.
뭐죠? <laughs> 어, 퍼포먼스 좋네.
음, 좋다.
역시 또 같은 그룹에 또 저렇게 오바 많이 하는 사람 한 명 있어가지고.
<laughs>
<laughs> 어, 역시.
그 형한테 배웠겠구나.
음.
응,
아, 자꾸 뭐가 자꾸 보이냐 뭐가.
응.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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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자꾸 누가 보이냐 이렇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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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그 춤추는 스타일 약간 이 각도나 이런 게 어, 그분이 자꾸 보이네.
아, 춤추는 그거에? 그분이. 음, 진짜 하얗다. 그치? 두부같지?
음. 보류?
오류?
왜? 왜 보류지? 보류는 뭐야? 아, 그대로.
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계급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음.
<laughs> 어, 한해리준.
다크비.
어, 크비 친구들이 진짜 춤을 잘 춘다고 들었어요.
아, 아 올스타구나 여기가.
아, 올스타. 아, 음, 여긴 또 다른 다른 부담감이 있었겠다.
아, 아 올스타 받았구나. 아, 그쵸.
올스타는.
또 지켜내야 된다라는.
음,
오, 잘한다. 아이고. 아, 뭐 컨디션이 안 좋았나 봐요. 목이 갔네.
음, 연습을 열심히 했나?
근데 저게 어, 갑자기 목이 가는 경우도 있어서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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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떨어졌구나. 어, 이번엔 상, 그 이리오 상원 이상원 친구 화, 장안의 화제더만요.
음, 이리오. 음, <laughs>
<laughs> 네.
숙제가 아직 안 됐어? 아직 안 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저거 뭐 이, 이 촬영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마스터분들 오셔가지고 찍는 거 저희 때는 그 다음날 와서 찍었잖아요.
음.
아, 그러니까 사실상 다음날도 아니구나. 저희가 그 전에 그날이지 인터뷰까지 새벽에 끝나고 잠깐 자고 일어나서 연습하고
그날이죠. 어, 맞아, 맞아. 그죠. 그래서 초집 집중을 해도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할 수, 어, 해도 모자라는 그런. 예, 근데 제가 봤을 땐 다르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음,
어, 이 친구들도 그런 이, 어, 한계가 있는 상황에서 좀 하지 않았을까.
그죠. 어. 음. 예, 여기서 여기서 알려줘. 여기서 알려줘. 이게 제작진들이 데려왔었겠죠? 여기 우리도 있었잖아요.
<laughs>
야, 야, 자, 야, 둘이 여기서 알려줘. 여기서 가르쳐줘. 막 이러면서 안에서 이거 가르친 거를 다시 여기 데리고 와가지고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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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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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카메라가 모든 곳에 다 있긴 한데 저런 어떤 뭐라고 해야 되지? 어이, 너무 좋은 씬이잖아. 서로 알려주고 이런 거를 연습생이니까 안 당기는 데서. 근데 이제 제작진분들이 이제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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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쪽으로 올래요? 오실래요? 이러면서.
그런 게 좀 있었죠. 음,
계속 서로 옆에서 좋은 시너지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음, 그치. 어, 즐기고 있네요. 이, 이 상황을.
그러게요.
힘들 텐데.
정말 쓸데없는 얘기인데 저 그 스티커가 넌 너무 힘들었어. 저 스티커 자꾸 떼지고 막.
그러니까 아, 여기?
어.
그랬어, 나 기억이 안 나.
그리고 또 여기 배만, 배에 돼 있으면 배만 땀차.
아, <laughs> 저기가.
어, 이 스티커 붙여있는 데만 땀 차가지고 막. 그래가지고 내가 계속 이렇게 진짜 땀이. <laughs> 그리고 여기 자꾸 땀이 여기만 차.
자, 보여, 보여주세요.
어, 스티커 때문에 아예 안, 안 보여줄 거야.
글씨.
아, 저거 스티커 되게 저거 찍을 때 기억이 나?
이렇게. 제가 유일하게 이때만 분량이 많았어요. 있어서 제대로 저를 그 포커스를 이렇게 해가지고 해주셔가지고.
아, 이때 분량이 좀 주목을 해줬구나. 그때 한번 했으면 됐죠, 뭘.
아, 그쵸.
어. 어, 그때 해줬으면 됐지, 뭘 또 더 봐라, 그걸.
아, 그래도 십 회 나왔는데 총 그게 분량이 팔 분?
<laughs> 어. 어.
아.
<laughs> 아, 시그널 송.
<laughs> 시그널 송이라 그러는구나.
그러네.
봐봐, 이 노래 멋있잖아.
이런 거 아니죠? 나야 나.
<laughs>
이게
꼭 이렇게 저렇게 슬로우를 걸어서 저렇게. <laughs> 저 물음표는 뭐야? <laughs> 아니 뭐 편집을 이렇게 해놨어.
처음에 이렇게 무대를 마, 많이 안 써봤을 때는 순간적으로 헤매면 원래 연습할 때 잘 됐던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가야지라는 기억하고 있었던 게 순간적으로 헤매. 어? 어디였지? 하면서 으아!
<laughs> 아, 위치가.
이런 식으로 될 때가 있었어요.
<laughs>
저는. 뭔지 알죠? 어, 여기였지 여기였지가 돼서 으아가 되는 거예요. 진짜 진짜로. 근데 아니 이게 진짜 아 진짜로 제가 그랬었다고. 그래서 라고 생각하면서 으아 이렇게 했어요.
했지.
<laughs> 아 진짜로 이건 진심. 근데 이게 너무 후회가 되면서 그 순간적으로 그게 하면서도 아직 끝나진 않았는데 후회가 돼.
아. 어.
여기 머릿속으로 후회로 가득 차.
아.
그, 그러면서 가득 차.
후회로 가득 차.
아 어떡 어떡하지 이러면서 원망스러운 그 느낌이 그랬었지 않나.
어. 아.
사모님도 순간적으로 헤맸었을 거예요 아마.
그쵸.
예.
어, 힘들었을 거예요.
왜냐면 긴장되니까 마지막에 아 하다가 뗀부니까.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에 고음이 있으니까 여기 잘해야 돼, 잘해야 돼, 잘해야 돼.
어. 그치, 그게 있어서.
그런 것처럼 음, 코끼리 생각하지마 하는 순간 코끼리 생각나는 것처럼 여기 실수하면 안 돼 하면서 하는 그 생각을 하는 순간 실수, 실수하는 내 모습을 <laughs> 상상하게 되면 그거에 너무 무서워서 어떻게든 밀고 나가는 거지.
어. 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음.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플래닛 K 전면 개편을 또 몰아봤습니다.
네. 네.
아쉽게 또 떨어진 친구도 있고 올라간 친구도 있고 보류인 친구들도 있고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사실 이 친구들도 알고 있을 거예요.
음. 음.
등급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야. <laughs> 등급이 바뀌거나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보류가 되면서 이루어지는 상황들이 중요한 거지. 본인이 거기서 얼마나 진심으로 했느냐, 예, 어떻게 또 그 모습들이 시청자분들에게 어떻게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일으키냐, 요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좋습니다.
맞아. 네.
이제 이번엔 C, 플래닛 C로 넘어가죠.
플랜 C.
예, 행성 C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let's get it. Let's get it.